예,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우예랑 전략팀장입니다. 예, 제가 분석하는 내용은 모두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투자하실 때 도움이 되고자 찍는 영상입니다. 단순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영상 찍겠습니다. 오늘 3월 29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2시 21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덴티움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코드 번호는 145720, 145720입니다. 덴티움이라고 하면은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는 종목은 아니에요. 시가총액이 7천억 정도 되는 종목인데 지금 전체적인 거를 일단 보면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다가 이제 많은 하락을 했죠. 그리고 이제 하락 추세에서 어느 정도 코로나 이후에 저점을 찍고 오른쪽으로 횡보를 하다가 어느 정도 이제 장기 이평선들과 이제 단기 이평선들을 수렴시켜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여주었다가 이제 대량 거래량으로 한번 슈팅을 주고 그 다음 꾸준하게 점진적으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덴티움이라는 기업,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의료용 제조 및 판매업을 하고 있는 업체고요. 임플란트 제품을 주력으로 의료기기 및 생체 재료를 이제 개발하고 생산 판매까지 하고 있습니다. 직접 개발하고 생산하고 판매까지 하고 있고요. 2019년 중국 상해에서 임플란트 제조 공장 허가를 취득해가지고 이제 20년부터 제품 양산을 시작을 했어요. 중국 시장 내에서의 인지도가 꾸준하게 상승을 했고 이제 그걸로 인한 모멘텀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오늘 좀 건강한 조정을 받고 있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재무를 보여드리자면 별도 기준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연간 별도로 해서 꾸준하게 매출이 상승하고 있어요. 꾸준하게 매출액도 증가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이제 어느 정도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매출액은 20년에 이제 19년보다는 덜 나오고 있지만 영업이익률도 꾸준하게 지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자본금도 변동 없이 증자, 감자 이런 것도 하지 않고 있고요. 자본총계도 늘어나고 있어요. 자본총계 늘어나고 있고 ROE 같은 경우도 좀 변동이 좀 있는 편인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중국에서 좀 크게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매출액이 어느 정도 일어날 것이다라는 예상을 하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임플란트 제품을 주력으로 하고 있어요. 임플란트는 뭐냐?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가짜 이빨이죠. 가짜 이를 이제 약간 틀니라고 설명을 해드리면 편할 텐데, 이 틀니가, 이 임플란트가 왜 앞으로 점진적으로 수요가 많아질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냐면, 지금 우리 한국 사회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약간 좀 고질병인데, <clears throat> 출산율이 출산율이 매우 저조한 걸로 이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19년도만 봐도 이제 한 가구당 한 명의 아이도 낳지 않는다라고 되고 있어요. 지금 이제 20년 지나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제 거의 0.5에서 0.6으로 지금 저는 알고 있는데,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출산에 대해서 약간 좀 꺼려하고 있다. 그로 인해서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의료기기 이런 것들이 발달을 하면서 점점 고령화가 되고 있어요. 점점 이제 중위 연령층도 몇십 년 뒤에는 50세가 이제 중위 연령층이라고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젊은이들보다는 이제 고령화가 되는 사회가 만들어질 것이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해요? 오래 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노화가 되면은 이도 빠지고 그리고 또 이제 이도 썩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먹고 살아야 하니까 저희가 필요한 건 뭐예요? 이빨이잖아요. 이로 이제 탄수화물이나 이런 거를 씹어가지고 소화를 시킨 다음에 이제 소화기관으로 흘려야 되는, 위로 가는 이제 첫 번째 소화기관이 이인데, 입인데, 입에서 이제 이로다가 이제 음식물을 잘게 잘게 씹어가지고 이제 소화를 시키잖아요. 그 부분이 가장 필요하다는 거죠. 이 덴티움이라는 이 회사에서 만드는 이제 <clears throat> 주력으로 만들고 있는 임플란트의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 고령화가 점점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임플란트의 수요는 점점 증가할 수밖에 없다 라는 의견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꾸준하게 임플란트에 대해서 수요가 많았을 때 이때도 이제 큰 상승을 보여주었어요. 실제로 재무제표를 보면은 16년부터 이제 16년 안 나오지만 17년부터 이제 18년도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매출액도 증가하고 영업이익 증가하고 당기순이익도 이때 많이 증가를 했어요. 이때 많이 증가를 했는데 증가하면서 같이 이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어느 정도 이제 18년도에 이제 이제 <clears throat> 후반기에 약간 좀 큰 조정을 받는 이런 좀 안타까운 주가 흐름을 보여줬던 전적이 있긴 한데, 이로 인해서 좀 더 이제 가격이 많이 할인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꾸준한 조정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20년도에 중국에 이제 인허가 수출이 허가가 됐기 때문에, 취득을 했기 때문에 이때부터 약간 좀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 종목을 가지고 왔고요. 앞으로 미래 전망이 좀 밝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도 어느 정도 계속 감소하고 있고, ROE도 이제 어느 정도 안정권에 접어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아직까지 재무적으로는 이제 약간 좀 안정적인, 그러니까 약간 뭐 망할 기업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재무적 리스크가 존재하진 않아요. 일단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등락이 좀 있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그래서 좀 더 이런 건강한 조정을 받으면 향후 좀 좋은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해서 이 종목을 가지고 왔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종목에 대해서 추천을 하는 게 아니고 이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영상으로 남겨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도움이 될까 해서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그러면은 덴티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네이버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무료 추천 종목 카테고리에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해주세요. 오늘자를 확인하시고 들어가게 되시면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 실시간 브리핑과 함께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댓글 리딩을 아침에 해드리고 있고 밑에 무료 추천 종목을 읽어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도 참고해서 읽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내리시다 보면 간밤에 미국 증시 시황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9시가 되면 무료 추천 종목이 나오게 됩니다. 무료 추천 종목명, 그리고 현재가, 매수가, 1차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되어 있고요. 보통 두 종목에서 3개의 종목의 무료 추천이 나오고 있습니다. 웹사이트에 굳이 로그인을 하지 않더라도 누구든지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확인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그리고 종목이 장중에 상승하게 되면 그 이유에 대해서 장중에 설명을 드리고 있고, 반대로 하락을 하게 된다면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 추천 종목을 원하시는 분들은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면 되시겠습니다. 항상 개인 투자자분들 위해서 무료로 이제 힘써주시고 계시고, 소장님께서 올려주시는 브리핑, 매매 및 투자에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오니 꼭 한번 읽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AP투자연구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